항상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컨텐츠를 만드는 서구TV 윤 주무관입니다. 여러분, 춥고 어려운 계절 겨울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 빌어먹을, 죄송합니다. 이 빌어먹을 코로나19 때문에 이웃을 향한 따뜻한 기부 행렬과 자원봉사, 기업들의 기부 역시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랑의 열매는 지난해 목표 기부액보다 18% 낮춘 3,500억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마저도 달성할지 장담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 주무관이 바로 비대면 기부 서로도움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가시죠. 자, 이것이 바로 서구 사람 10명 중 8명이 쓴다는 서로e음인데요. 바로 이곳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서로도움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서로도움을 말하기 전에 이 서로e음 어플 좀 자랑부터 좀 할게요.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정말 거래 상권이 힘들었는데 서로e음을 통해서 10% 캐시백이 계속 지급되면서 소상공인 분들뿐만 아니라 저희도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서로e음 어플에 이웃을 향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로도움 기능까지 탑재되었는데요. 과연 이 서로도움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우리 전문가분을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예, 제가 드디어 서로도움을 관리하고 널리 알리고 있는 서로도움의 어머니를 만나기 위해서 이 복지정책과에 왔는데요. 저를 따라오시죠. Follow me. 과장님, 안녕하세요. 자, 지금 그 서로도움의 어머니로서 저희 그 기부 서로도움의 장점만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네. 우리 서로도움은 누구나 쉽고 간편하고 편리하게 비대면으로 손안에 핸드폰만 가지고 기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기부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기부는 서로e음 캐시백을 이용해서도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게 있나요?
네. 네. 차곡차곡 쌓인 캐시백으로도 얼마든지 기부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금액 또한 1,000원부터 소액으로 원하는 만큼 자유롭게 기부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홍보는 하셨는데 당연히 기부는 하셨겠죠?
네, 물론 했습니다.
급하게 하시거나 뭐 이 촬영 때문에 하시거나 그러진 않고?
아닙니다. 1호 기부자인 청장님께는 양보했고요. 저는 10등 안에는 들 것 같습니다.
열 손가락 안에 드는 서구에서 기부액도 제가 좀 어우, 당황스러워가지고.
네네네.
서로도움 이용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하나, 어플을 켠다.
둘, 서로e음에서 서로도움을 터치한다. 셋, 기부 대상을 선택한다. 넷, 개인정보 동의를 누르고 기부를 누른다. 다섯, 일시 기부와 정기 기부가 있는데 이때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여섯, 기부 금액을 선택하면 기부 끝. 자, 여러분, 이렇게 쉬운 기부 기능을 갖춘 서로도움을 더 알리기 위해서 저처럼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윤 주무관이 캠페인 하나를 기획했어요. <laughs> 지금 보시는 이 영상 댓글에 해시태그 서로도움을 달아주시면 댓글 하나당 1,000원씩 제 돈으로 댓글에 맞춰 그냥 제 돈으로 기부하는 그런 캠페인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좀 30만 원의 맥시멈을 좀 둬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제가 주식에 좀 실패했거든요. <laughs> 결혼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약 한 30만 원. 댓글 해시태그 서로도움 많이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 <laughs>